빨리 가, 빨리 가! 에이, 뭐 하는 거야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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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, 하나 저 조대 놓이는바대가비글 카키 고냄도 비글 사베 비자 아아? 먼저 가지말고 천천히 검은색 밟으면서 가 이거 뭔데 이거? 무력화 와 아, 로봇들아 사람 죽인다 전부 다 피해라 oh. 아 진짜 yeah. 야 이거 내꺼다 크로 아니에요 아 근데 네. 나좀 아플 것 같은데 딜 되게 좋아요 지금 한 명도 안 죽어가지고 왜왜왜왜아 이거 하고 있었구나 아 언제 했대? 님들 아 내가 저 걸릴게 사슬에 내가 걸릴게 사슬에 내가 걸리면 되잖아 와씨보수 아님 이 정도면? 잠깐만 죽을 것 같은데 뭐야 이거. 그래도 이거 형님들 위험 요소 제거했어요. 자결이라는 스킬 은 없잖아. 이거 제가 제일 위험한 위험 요소였어요. 솔직히. 이게 뭐예요? 세크라파이스 희생이란 거예요, 형님? 정나 힘들었다. 7명 살리기 위해 1명이 죽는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힘든 선택이었고요. 이 영광을 여러분들에게 돌리고 싶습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 깼나? <laughs> 드디어 깼다. 야, 이거 몇 시간 만이야? <laughs> 어제 오늘에 가지고 예. 어제오늘 해가지고 이걸 몇시간동안 내가 깬거야 이걸 아, 무려 정장 9시간만에뭔소리에나 서있는데 뭔둥쿨이야 서있구만 잘못보셨네요 세크라파이즈 이것이 희생이다 나는 성기사입니다 아 지렸다 가복지 욕망의 날개요 감사합니다 희생한 대가로 제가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 희생한 대가로 제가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하 고맙습니다. 하 감사합니다. 아니, 아니, 형님들 드세요. 예. 감사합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저 주세요. 제발. 아니, 뭐라도 달라니까요. 아니, 보스를 잡았는데, 전리품이 없어, 씨발. <laughs> 카드 먹었다고요? 어, 먹었네. 좋은 거예요? 제가 아까 전에, 매혹 게이지가 82.73% 였어요. 근데 내가 거기서, 비아키스한테 그 사슬에 걸리지 않고 한번좀 살아보겠다고 버텼다? 대환장 파티 납니다, 진짜. 제가 유일한 딜러인데, 제가 주먹으로다가 이거 싹 달려가고 팍팍팍. 때리면 여러분들 한 방에 죽는데 그거를 막고자 이 스스로 스스로 희생했다는 점. 아 뿌듯하다. 나 오늘 잘때 천국 갈수 있을 것 같아. 어, 야 잠깐만 이게 아니라 그런 거 있잖아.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어 좀비들이랑 싸우다가 내가 좀비한테 물렸어. 근데 내 여자 친구가 있어. 보내고 나는 문을 닫아. 굳게 잠고. 가, 가, 가라고. 가 빨리. 오빠 왜 그래? 문좀 열어. 가. 내가 인생을 다니깐 가세크라파이스기사도정진이다 그런 느낌, 그런 느낌, 그런 느